앵그리 좀비인데 기본적인 좀비지만 화난 좀비입니다. 표정을 보면은 매우 화난 좀비처럼 생겼죠.
어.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바로 진호입니다. 그리고 현재 이 좀비 마을에 갇힌 저희는 너가 지금 자고 있니? 정신 차려!
어, 예.
종이대원, 우리는 지금 이 좀비 마을에 갇혔어. 갇힌 지 벌써 얼마나 됐지?
아, 지금 벌써 갇힌 지 30일째입니다. 저희는 여기서 빠져나갈 수 없어요.
저희가 이 마을을 아니야, 저희가 이 마을을 탐험하러 왔지만 이상한 바이러스에 걸려서 현재 저희는 여기에 갇혀 있습니다. 좀비에게 물릴 뻔한 저희는 겨우 이 집에 들어왔고요. 오늘 드디어 저희가 아이템을 다 만들어 겨우겨우 탈출할 수 있는 모든 걸 만들었습니다. 근데 식량도 이제 얼마나 안 남았기 때문에 슬슬 나가야 돼요.
네.
그쵸?
네.
자, 이제 여기 있는 템을 챙기시고 오늘 저희가 한번 이 좀비들을 물리치고 빠져나갑시다.
네. 오케이.
하지만 이 좀비들에게 약점이 있습니다. 바로 저희의 사랑의 파워죠.
오. 오케이.
시청자분들의 좋아요를 많이 누르시면 저희는 강해집니다.
<laughs> 맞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좋아요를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갑시다 종이님.
네, 갑시다.
일단 다이아몬드 그거 뭐야, 도끼랑 검이랑 총 잘 챙기셨죠?
네. 네.
이 샷건으로 오늘 우리는 물리칠 겁니다. 아셨죠? 근데 옷이 좀 잘 어울리세요?
오케이.
오.
진호님도 물론 잘 어울리시는군요.
<laughs> 왜 눈이 안 보이세요? 왜?
저요?
눈이 <laughs> 헬멧에 가려졌어요.
<laughs> 원래 교관은 이렇게 눈을 가리는 법이죠.
아, 교관이요?
네.
자, 일단 갑시다.
<laughs> 네, 고!
문 여는 소리 리얼하죠? 오, 쉣. 오, 쉣. 오, 조심해, 조심해.
너무 무서워.
좀비가 언제 나올지 몰라, 아셨죠?
맞아요.
씨. 종이님.
네.
이 소리 들리죠? 오!
이게 무슨 소리야, 이거?
오! 오, 소름 끼친다.
<laughs> 네.
일단은 조심히 탈출해야 돼. 오! 오!
뭐야, 이거?
뭐야? 방금 노란 색깔이 뭐가 지나갔어요.
어?
종이님.
네.
일단 여기 방 안에 오!
<laughs>
저거는 앵그리 좀비예요. 우리가 조사해본 결과 저거는 앵그리 좀비인데 기본적인 좀비지만 화난 좀비입니다.
네.
표정을 보면은 매우 화난 좀비처럼 생겼죠.
네.
자, 일단은 유리를 깨면서 오! 소리에 반응합니다. 오!
녀석 이쪽으로 와요.
일단은 총을 죽이자. 흐아!
오케이.
오! 이 자식들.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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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조기님! 오, 괜찮아요? 오, 나온 게 있나요, 좀?
이 안에서는 뭐 얘네들 뭐 갖고 있질 않네요.
네.
다행히.
아이템을 버리지 않구나.
사람의 뼈 같은 거 가지고 있어서 아이고 무서워라.
갑시다. 앵그리 좀비를 결 못 들었어. 갑시다, 종이님.
네.
조심해야 돼요. 길이 어디지?
설마 이렇게 무서운 좀비들이 또 가득한 건 아니겠죠?
아무것도 없어. 오, 좋아요. painkiller랑 구급약을 얻은 것 같아요.
오.
종이님 거기, 문 열어줄 준비하세요.
네.
열어주세요. 역시 이래서 2인 협동맵인가? 갑시다.
그렇구만요.
오,
응?
뭔 소리야? 오!
무슨 소리야?
아, 이거 귀여운 강아지였네.
어?
아, 귀여운, 아니, 귀여운 강아지가 있어요, 저기님.
어.
저희 강아지인가요?
아니요?
쟤 뭐죠?
잠깐만. 저 녀석들 얼굴을 보세요.
왜요? 얼굴이 있어요?
저거 그 도감에 나오는 좀비 도감에 나오는 강아지 좀비예요.
귀엽게 생겼. 아, 강아지 좀비예요?
네.
큰일 날 뻔했구만. 그럼 죽여야지. 야, 너 강아지야! 너는 잘못이 없어! 헤드샷. 도망갔구만. 갑시다.
네.
다행이구만.
이쪽이 길인 것 같아요.
거기요? 점프맵인가요?
제 손을 잡으세요.
야!
오케이.
오, 총알이다. 횃불. 오! 주인님 어딨어요? 오!
오, 밝아졌어.
오, 밝아졌어요. 오!
다행이야.
이 집의 문서들은 뭐죠?
어?
오! 어머머. 어머머머. 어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머.
예수님을 믿으래요.
응?
그럼 천국 간대요.
<laughs> 네.
갑시다. 이게 제 촛불이, 이게 보시면 여러분들 촛불만 들면은 다 밝아지죠, 확실히. 그쵸?
우와.
오, 다행입니다. 일단 불이 있으니까, 그쵸?
네.
갑시다, 종이들요.
네.
그래도 다행히도 횃불이 있어서 무섭지가 않네요.
네. 다행이다, 다행이다.
일단, 여기 위에도 올라가 봅시다.
네, 위에도, 위가 길인가?
아무것도 없어요. 내려갑시다.
네. 아, 철문 뒤에가 막혔네, 저기가.
아, 그래요?
네, 돌이 무너져서 막혔어요.
씨.
아래로 내려가는 것이 답인데.
횟불이 간당간당해. 뭐 있어요, 안에? 횃불 있어요. 종이님 드세요.
네.
오케이. 두 명의 불빛이 있으면 좋죠. 오케이. 오!
오!
좀비 소리 들리죠?
또 들린다. 녀석들의 소리야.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네.
불빛 좀 켜주실래요?
네.
오! 오!
이 문 밖에 설마.
오! 오! 걸! 못 나가! 못 나가! 도망가, 좀비!
와!
걸좀비야! 걸좀비야!
와!
걸좀비야!
와!
죽어! 저 바니바니 걸들. 바니바니 걸! 깜짝이야!
와!
걸좀비다. 다행이야. 안 다쳤지?
네. 또 있는 거 아니에요?
다행이구만. 더 없는 것 같아. 소리가 나지 않아.
다행이다.
근데 길이 어디지, 이제?
저도 녀석들한테 공격을 받아서 횃불을 잃어버렸어요.
아, 진짜요?
<laughs>
괜찮아요. 아, 저기 횃불 있으니까, 여기 길이 있네요. 여긴가?
다행이다. 네.
여기가 막, 여기 또 유리가 있어요. 오케이. 저기 구급상자 있습니다.
우와.
Painkiller. 이제 painkiller 챙길게요. 오, 깜짝이야, 씨. 아, 깜짝이야! 아, 씨.
<laughs>
아, 갑시다.
네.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씨. 아, 깜짝 놀라잖아요. 깜짝 놀라잖아요. 여기로 갈 수 있나? 분위기 죽이구만.
우와.
아, 갑시다.
네.
걸좀비 때문에 여자를 봐서 좋았지만 좀비라서 마음에 들지 않았어.
아. 어?
또 돌리지.
네.
조심해. 일단 바로 가지 마세요.
네.
좀비를 살펴봐야 돼요. 제가 이제 여기에 한 달 동안 있어 보면서 밖에 나가면서 모든 걸 조사해본 결과,
네.
오!
저는 집안 살림만 하느라 모르는데.
오!
어?
뭐 보이는데?
네?
둘이 쌍둥이에요. 오! 모기긴 좀비야!
어?
쟤네들 조심해야 돼요.
네.
제 데미지가 워낙 세기 때문에 그래도 피는 적지만 피통어요. 자, 일단 물리치고 갑시다.
네.
조심, 조심, 조용히 하면 몰라요. 쉬. 가까이 가서 죽여야 돼. 좀비. 하! 하! 오케이!
오케이.
좋아! 자! 역시 뒤에서 습격하기 최고구만.
그렇습니다.
네, 모기 긴 좀비였어요. 가자.
공격 한번 당했으면 정말 위험할 뻔했어요.
쟤네들 목으로 때려. 이렇게 목으로 막 목 돌아가면서 팍!
<laughs>
<laughs> 모가지 꺾기. 조심해야 돼요.
스네이크 공격?
갑시다. 오케이.
이게 길인가?
여기 길인가?
저 위에 사다리가 있어요.
오케이. 점프해야 되는 건가?
네.
오케이, 갑시다. 어?
여기 덩굴을 타세요.
어떻게요?
여기 덩굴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제 손을 잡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씨!
엥?
아, 이제. 제가 아직 못 늙어서요, 이제.
제 손을 잡으세요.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어디로 가야 되죠, 종이님?
이제 저 건물 쪽을 건너가야 돼요. 이 덩굴을 타고.
오케이, 갑시다. 위험해요. 조심해야 돼요. 잘못하면 떨어집니다. 오케이, 잘못하면 떨어져. 뭐야?
또 무슨 소리가 들려?
좀비 소리인데, 이거는? 이거는! TNT 좀비예요! 손에 TNT 되는 거 보시죠, 지금?
네.
얘네 반응하면 터뜨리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조심, 조심.
네.
조심하세요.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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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초강력 갑옷을 입고 있지 않았다면 난 벌써 죽었을 거야.
오.
다행이다. 지네끼리 자살해가지고, 그쵸?
네.
일단 갑시다. 이제 어디로 가야 되죠?
이제 저쪽에 저 사다리를 타야 돼요.
아, 사다리가 있네. 갑시다. 어?
오케이.
조심하세요.
네.
와, 이 여기 같은데요? 오, 분위기 또 무서워.
<laughs> 아래로 내려가면 또 뭐가 튀어나올지 모르겠는데요.
지하실로 가야 돼요? 또 좀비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 조심해.
어.
야, 죽여, 죽여, 죽여!
예.
닥터 좀비야! 이야, 거의 최종 보스야, 얘는. 보스라고 하시면 돼요. 깜짝이야. 다른 좀비가 몰려오기 전에 빨리 죽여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
독이 걸렸어요, 저.
독을 뿌려요.
와! 와, 씨! 오! 조심해. 이제 데미지 포션까지 뿌리는데요?
오.
종이들 괜찮나?
진짜로 죽는 줄 알았어요.
아, 일단 독을 빼야겠어.
<laughs>
괜찮나? 가자.
네.
하지마, 아직도 소리가 더 많이 들리구만.
왜 이렇게 한 번에 많지 애들이?
조심해야 돼. 이쪽. 오! 저건 돼지 좀비?
어?
뭐든지 씹어먹는 좀비야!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올라오다. 뭐든지 씹어먹기 때문에 조심해.
네.
좋았어. 오! 쟤네! 누운 좀비? 이거 좀비가 두 마리씩이냐, 어떻게? 저기네요! 조심해!
알겠습니다.
지원 사격을 부탁한다. 지원 사격을 부탁한다. 지원 사격을 부탁한다. 지원 사격을 부탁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 저기네요!
네.
누운 좀비야! 조심해!
<laughs>
죽었어. 오케이. 죽을 뻔했어.
누워 있어가지고 정말 몰랐습니다.
죽을 뻔했구만. 이따 갑시다.
네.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이제 이 건물.
여기야?
네.
갑시다. 아! 똥물이구만. 아! 똥물이야. 냄새가 별로 좋지가 않아.
<laughs>
진짜 painkiller가 있었어, 진짜.
이곳입니다.
저 밝다, 이제 드디어, 그쵸?
네.
오케이. 여기요?
네.
비가 그치진 않구만.
자, 이제 여기서
네.
이 아래로 뛰어야 돼요.
어디요? 확실해요?
네.
오케이, 갑시다. 잘 조사해왔구만, 저기대와.
네. 이날을 위해 한 달 동안 여기서 버텼으니까요.
가자. 오케이, 오케이. 우리 꼭 살아야 돼. 오케이! 조기대와. 오!
이제 저 앞에 세이프 존인데.
오! 크레이지 좀비야.
어?
미친 좀비지. 자기 머리를 들고 있어. 조심해야 돼. 아니! 저기 또 있어, 레어 좀비가!
어? 잠깐, 이 녀석들이 세이프 존 앞에 있으면 어떻게 들어가죠, 저희?
지금 세이프 존 사람들이 많이 덜 떨 거야. 우리가 도와줘야겠어.
네.
자, 조심히 뒤를 치자.
오케이.
와, 크레이지 좀비 봐. 개 무서워.
이 녀석들 지금 저희를 노리고 있어요.
조심해, 조심해요.
어!
좋아.
오케이.
이 자식들 인간한테 팔렸구만. 이제야! 지금이야!
어!
오, 조심해.
와! 와!
좋았어.
What?
오케이! 하드시야. 오케이. 세이프 존이지? 여기가 세이프 존이야?
네.
오케이, 세이프 존 들어가 보자.
네, 표전 여러분들!
오! 여기 사람들이 있어!
어! <laughs>
오! 와, 세이프 존에서도 하나도 묻으니까 살 것 같고.
네.
자, 갑시다.
아, 드디어 사람 냄새 맡는다.
갑시다, 이제. 우리 이제 가야 돼, 이제. 여기서 더 있을 시간이 없어.
네.
현상수배 보면 100달러래.
어.
위에 뭐 있나? 아무것도 없구만. 갑시다.
네.
자, 저희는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에 뭐가 있을 것 같아. 아, 이거 종이를 횃불 하나 챙기세요.
네.
갑시다.
감사했습니다, 시민 여러분.
하나! 오, 씨.
오케이.
어디로 가야 되죠, 이제?
이제 여기서 이곳을 통과하고,
아, 저 사람들이 가르쳐줬어요?
네.
아, 오케이.
여기서 우연찮게 또 이 맵, 여기 뭐야, 이 지역에 지도를 만드시는 분을 만나가지고 바로 이 지하실입니다.
아. 뭐야? 조금 불안한데? 어! 뭐야!
뭐야 저건!
큰 좀비야, 빅 좀비야!
머리가
피통이 무려 100이야! 조심해야 돼요.
어? 네.
자, 햇벌 들고 있으세요?
네.
제가 옆치기 하겠습니다. 이 자식이 우리를 못 보고만. 깼구만! 게이드. 좋아. 역시 좀비들을 멍청해서 다행이야.
오케이. 녀석을 해치워주세요.
네. 도와주세요!
네.
저, 총으로 죽여야지. 토! 토! 꼈구만. 그래, 그렇게 살아라!
오케이.
오케이. 가졌어, 가자!
네.
얘는, 우리가 물리칠 수 있는 손이 아니야.
네.
갑시다. 여기서 어디로 가죠?
굉장히 맷집 좋은 녀석이었어.
게임이 세이브 됐습니다. Painkiller, 횃불.
네. 여기가 길입니다.
어디요?
이 레버를 당기면
네. 오!
이거?
잠시만요.
네.
무서워요. 갑시다.
이제 탈출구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진짜요?
네, 조금만 더 힘을 내면 돼요.
어디로 가지죠, 이제?
이제 여기입니다.
확실해요? 갑시다.
이 물을 통과해서 잠수해서 밑으로 가야 돼요.
아, 잠수해야 돼요?
네.
씨. 횃불. 불이 꺼졌어요.
아,
어디에요? 확실해요?
네, 제가 위에서 횃불을 들고 있겠습니다.
종이들아! 빨리 오게! 내가 횃불 들고 있을게. 보이나? 오케이.
뭐야?
다행이구만. 어디지, 이제? 여긴가?
어, 이제
여기 같은데요? 그죠?
네, 거기가 길인 것 같아요.
오케이. 조심히 오게. 오케이.
어,
거의 다 왔어, 이제.
네.
오케이, 횃불. 좋았어. 아무것도 없구만.
이제 점점 끝이 보입니다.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거의 다 왔어.
어, 이곳이 아닌 것 같아요.
왜? 여기 아니야?
네.
어디야?
잠깐만. 이분, 아, 아니구나.
어디야? 아, 밑으로 떨어지는 건가?
잠깐만, 설마 이 아래인가?
아래인 것 같은데.
아래인 것 같습니다.
조심해.
네.
사다리. 아! 좋았어.
지형지물을 잘 이용하면 안 다치고 갈 수 있어요. 아야.
여기 맞구나. 화수구 열었어.
오.
가자.
네.
하! 또 물이야. 오케이, 갑시다.
네.
오케이, 거의 다 왔어, 종이들아. 가자!
네.
이제 끝이 다 왔어. 이 좀비 마을에서 탈출하는 거야. 빨리 집에 돌아와서 내 아이와 와이프를 보고 싶구만.
네. 오.
여기 식칼 있구만.
어.
또 횃불이 있어.
오케이.
어디로 가야 되지, 이제? 어디로 가는지 알겠나?
네.
어디야? 길 아니야?
여기요.
횃불만 많아! 여기 같은데요? 허!
점점 어두운 곳이 많아질 거란 얘긴가?
허! 여기 맞네!
어.
덩쿨 타.
오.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어.
거의 다 왔다.
탈출 지점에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오! 오, 바퀴야!
어.
가자! 다 온 것 같아요, 이제.
네.
오케이.
이제 곧 있으면은 끝이 다 와가요.
오케이.
근데 저기 집, 부서진 집이 하나 있는데?
여기야?
네, 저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저희?
뭐야?
뭐야, 방금 뭐가 지나가.
뭐, 음악 소리 들려요.
뭐야?
오!
와!
뭐야? 삐에로! 삐에로 좀비 아니야, 쟤?
맞아요.
아까 시민의 머리 아니야, 저거?
어!
빠따가 들고 있어요! 우리한테 오는 것 같아.
잃어버린 씨.
어디야? 어디서 오는 거야?
저 어디였어?
주인님 어디에요? 갑시다.
네.
주인님, 죽일까요?
네.
우리가 할 수 있을까요?
쓰러뜨릴 수 있을까요?
가봅시다.
네.
널 죽이러 왔다! 나와라! 크라운 좀비! 나와라! 와! 주인님 조심해야 돼요!
나와라!
와! 엄청 빨라!
와!
이야.
오케이!
오케이, 싸우고, 싸우고 있어.
뭐야 돼? 어!
오케이. 와, 개무서워. 소름 끼친다, 진짜. 근데 얘, 좋았어.
와! <laughs>
오케이, 할 수 있어! Painkiller 잘 살면서 종님도.
네!
좋아. 다 잡아간다. 빠따든 좀비. 대박이구만.
오케이, 잘 살아요.
안 돼!
So goodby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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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길 수 있어! 마우스 광클이야!
야! 소름 끼치는 좀비요.
검을 마구마구 쏘면서!
죽어라, 크라운 좀비!
지야!
기모티다!
지!
오케이.
아!
갑시다, 빨리. 더 나오기 전에 빨리 가야 돼요.
네.
어디로 가야 되지?
이제 저곳이 탈출인 것 같아요.
오케이. 아. 저기, 어디?
저기 있다!
오케이.
여기 유일하게 헬기가 다시 도착한다는 곳.
아, 그래요?
네!
다행이다.
도착!
우리 이제 헬기만 기다리면 되는 건가요?
네.
다행이다. 살았어요. 살았어. And this please the perfect. 여러분들, 저희가 살았습니다.
네. <laughs>
저희가 살았어요. 자, 여러분들, 저희가 좀비 머리를 물리치고 겨우겨우 헬기가 도착한다는 세이프 존으로 왔습니다. 마지막 광대 좀비를 물리쳐 겨우겨우 왔는데요. 자, 하여튼 이렇게 해서 모드 상황극, 예, 모드 쇼케이스 상황극 영상을 찍어봤는데, 오!
오.
헬기 타고 도착했나봐요.
네.
맞나요? 헬기예요, 여기가?
여기가
오.
헬기 아닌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생존했습니다.
야!
자, 재밌게 봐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댓글, 족구대 부탁드리고요. 이제 아마 영상은 이런 형식으로 모드 상황극 해가지고 재밌는 영상 많이 준비할 겁니다. 하여튼 이렇게 해서 오늘 뉴 좀비 모드를 상황극으로 해서 영상을 찍어봤고요. 자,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당연히 종이나라님 채널도 좋아요, 구독, 댓글, 족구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걸로써 영상 마치겠습니다. 아뿅!
뿅!